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손 씻기 많이 강조하고 또 손 씻기 방법도 많이 홍보를 하고 있지만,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싱크대에 흐르는 물에 손을 적시고 비누로 해서 손등, 손바닥, 뭐 이 깍지 끼고 이렇게 부벼서 적어도 20초 내지 30초 이상 손바닥, 손등, 손톱 밑 또 손가락 사이를 철저히 마찰을 해서 손 씻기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. 싱크대가 없는 경우는 우리가 알코올 손세정제 이런 걸 가지고 다니면서 손을 씻으면 됩니다. 손을 뭐 알코올을 손바닥, 손등 해서 역시 손톱 밑까지 알코올을 적셔서 바이러스를 죽이는 손세정제를 이용한 손 씻기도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 이제 마스크 착용에 관한 문제인데, 이 마스크도 이제 올바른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해야 되는 것인데, 우리가 마스크 하면 이제 면 마스크가 있는데, 이제 면 마스크는 사실 이거는 그냥 얼굴을 가리는, 연예인들이 뭐 이렇게 얼굴 가리고 지나가는 그런 정도지 이것이 감염 예방용은 아닙니다. 그래서 감염 예방용은 지금 미세먼지 마스크라고 하는 KF80, 이게 이제 식약처에서 인증한 0.6 마이크론 이상을 80% 이상 차단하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이 KF80 마스크 정도면 일반인 충분합니다. 뭐 KF94도 있고 99도 있어서 예방 작은 0.4 마이크론 파티클을 94%, 뭐 99% 예방해서 효율은 좋으나 이 구멍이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 그 마스크 KF99를 쓰고서 일상생활하기에는 숨이 찹니다. 유용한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KF80 정도로 충분합니다. 의료용으로 이제 N95 마스크가 있는데, 이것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를 진료하는 의료진들, 의사나 간호사들이 착용하는 마스크입니다. 이것도 굉장히 고효율 마스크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착용하기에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고서 일상생활에 뭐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. 숨 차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N95 마스크는 의료용 마스크다. 병원 현장에서 환자 진료하는 의료진만이 착용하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일반인이 착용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